오늘 투데이한경 원픽은 금리 인하 기대, 대중제재 가시화, 바이오의 시간 온화입니다. 미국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 들어 처음 상승세가 완화하면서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는 가운데 미국의 바이오 보안 법안이 상원에 이어 하원 상임위원회도 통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이치엘비의 간암 신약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여부도 오늘 밤 결정이 되고요. 다가오는 삼십일 일 미국 임상종양학회도 예정돼 있어 바이오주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김용덕 주식창 파트너와 함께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금리 인하 후퇴가 바이오의 발목을 잡았었는데요. 미국 통화정책 전환이 가시화된다면 바이오주의 어떤 환경 변화가 이제 가능할까요?
우선은 지금 통화정책과 관련된 이제 변화 흐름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어, 우선 십사 일 날 발표됐었던 피피아이 같은 경우가 이제 이 점 이 수치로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를 이제 적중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긍정적이다라는 시각도 있겠습니다만, 최근 일 년 내에 피피아이 수치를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어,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진행하던 시기에도 피피아이의 최대 수치는 이 점 이 퍼센트였다는 부분을 감안해 본다면은, 어, 아직까지 인플레가 생산자 물가지수에서는 개선됐다고 보기 어려운 부분이고요. 자, 씨피아이가 호재로 좀 인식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어, 삼 점 사를 예측했는데 삼 점 사가 나왔습니다. 아, 물론 이제 사 개월 연속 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었던 부분이, 어, 시장 예상치를 맞춰줬다라는 측면, 그리고 저번 달 발표됐던 수치 대비 영 점 일 퍼센트의 인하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인플레가 개선된다라는 기대 심리가 시장의 기대치를 가져오고 있고, 또 하반기 구월 중 금리 인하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만, 파월 의장이 항상 강조해주던 부분은 이 퍼센트대에 대한 인플레 개선 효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금리 인하를 올해 빠르게 추진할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 심리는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 측면에서도 만약에 이런 정책 기조 변화로 하반기 금리 인하가 선행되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유동성 공급 효과가 기대된다라는 부분들을 고려해 봤을 때는 어, 기본적으로 바이오 업종에 대한 어떤 매수세 기대 심리는 시장 유동성 공급 효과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겠는데요. 거래소 같은 경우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포함한 바이오 시총이 약 백이십조 원 이상에 달하고, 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를 비롯한 바이오 관련주 시총이 사십조 원이 넘어갔기 때문에 총 백육십조 원이 넘어가는 바이오 시총의 펌핑 효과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전체적으로 바이오 중소형주에도 매수 탄력 부분들을 같이 받아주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현재 발표된 씨피아이 및 미국의 정책 변화가 있는 부분을 가정한 기대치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망치에 부합했다는 것만으로도 시장이 환호를 했지만 아직까지 김, 금리 인하를 기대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다. 하지만 기대감이 먼저 반영되기 때문에 유동성 증가에 대한 기대감은 유효하다, 이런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미국 바이오 법안이 상원에 이어서 하원 상임위원회도 통과하면서 한국 위탁생산 업체에 대한 반사 이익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향후 본격 법안 발의 시 어느 정도의 수혜가 예상될까요?
우선은 법안이 발의될 시점 부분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상원과 하원 부분들을 통과해 줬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상하원 전체 회의를 추가적으로 거치고 또 대통령의 이제 서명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제 발의를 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올해 하반기나 말 정도 부분에 실질적인 법안 부분들에 대한 완벽한 처리 및 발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처리된다는 가정하에 우리나라 기업의 수요소를 좀 따져본다라고 한다면은 우선 세계 시장에서 씨디엠오 기업 부분들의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론자 기업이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카탈란트 기업이 십이 퍼센트, 그다음에 중국의 우시 기업이 십 퍼센트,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론자 같은 경우가 칠십삼억 달러, 그리고 카탈란트가 사십삼억 달러, 그리고 우시가 이십구억 달러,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십팔억 달러로 거의 비슷한 시장 점유율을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중요한 쟁점이 되는 중국의 어떤 바이오 부분에 대한 제한 요소를 고려해 본다면은 우시 바이오로직스가 미국에 영향을 주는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고 매출이 이십구억 달러인 부분을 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 환율로 환산해 봤을 때는 약 사십조 원이 나오는데 이십조 원 정도가 최대 우리나라 기업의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겠고요. 그다음에 우시 엠텍이라고 하는 자회사 같은 경우가 약 칠조 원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가 미국 기업의 수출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제 오조 원 정도의 수요소가 진행되기 때문에 대략 이십오조 원 정도가 맥시멈치 수준의 중국 어떤 바이오 법안과 관련된 국내 수혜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수혜 기업으로서는 당연히 뭐 이제 바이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기본적인 우시와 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에서 삼 위로 올라탈 수 있는 십 퍼센트대 넘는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는 기대치를 가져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에스티팜이라는 기업이 미국 및 유럽에서의 어떤 지엠피 실사 인증을 받은 레퍼런스 기업이기 때문에 또한 동반수의 요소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중국의 이제 우시앱텍 그리고 우시 바이오로직스의 점유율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수혜 기대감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에스티팜의 수혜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더 있죠. 에이치엘비의 간암 신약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여부가 오늘 밤에 결정이 됩니다. 발표 결과에 따라서 에이치엘비 그룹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한데요. 바이오주에도 좀 훈풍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어, 기본적으로는 HLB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품목 허가는 거의 승인이 될 거다라고 이미 예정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승인 부분들을 전제 조건으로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HLB 같은 경우에는 어, 리보세라닙 그리고 칼렘리주맙이라는 항서 제약 부분에 아, 관련 면역 항암제와 연동되는 이제 표적 항암제와 어, 면역 항암제의 이제 병용요법에 대한 품목 허가가 나오는 부분이 있겠고요. 어, 그다음에 경쟁사로는 로슈사의 아바스틴 그리고 티센트릭에 대한 어, 경쟁 요소 부분에서의 어떤 수혜 요소가 나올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또 브리스톨이라고 하는 기업의 옵티보 그리고 여보이에 대한 아, 동일한 어떤 항암제와 관련된 경쟁 요소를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부분에서 부작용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 HLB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로슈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계 간암 시장 점유율을 좀 장악하고 있는데 위장 관출혈 및 비알코올성 감염이나 어, 그다음에 간 기능이 저하된 부분에는 효과가 없다는 측면에 있어서 어, 우리나라 기업의 기대치가 좀 높고요. 그다음에 유지력 측면에 있어서는 어, 지금 로슈스타 같은 경우에는 십구 개월 정도, 그리고 우리 에이치엘비의 표적 어, 관련 병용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개월 정도의 기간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경쟁력 측면에서는 좀 더 효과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작용을 감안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을 고려해 본다라고 한다면은 품목 허가가 나왔을 시 어, 세계 시장 점유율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될 수 있겠고, 약 간암 시장 점유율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에이치엘비가 장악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측면이 분석 가능한 부분이어서 이조 원대 매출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연관돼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신약 부분의 품목허가가 나올 경우에 어, 최초의 국내 관련 에프디에이 승인 사례로 어, 항암 관련 부분에서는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여러 임상 기업 부분들에도 어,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바이오주의 매수세에는 상당한 기대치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HLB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런 기대치와 관련돼서 이미 삼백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온 만큼 아마 품목허가 발표 시점 이후로는 단기적인 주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보시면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추가 성장에 대한 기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점 가지시면서 어, 주의 접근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치가 미리 반영된 만큼 단기적인 하락의 가능성을 좀 열어두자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어,